폭염 속에 아프리카 돼지열병에 이어 고추 바이러스 주의보까지 내려지면서 농민들의 걱정이 커지고 있습니다. 빨리 찾아온 더위에 바이러스를 옮기는 해충 발생이 평년보다 크게 늘고 있는데 다음 달 중순까지 철저한 방제 작업이 이루어져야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정성욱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영양군의 한 고추 농가에서 아침부터 방제 작업이 한창입니다. 고추밭에서 최근 발생 빈도가 높아지고 있는 고추 바이러스 매개충 진딧물과 총채벌레 확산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바이러스가 오면 딸 게 없어요. 수확이 엄-, 생산량이 많이 줄기 때문에 바이러스에 아주 심각하게 생각해야 될 시기. 그래서 진딧물하고 총채벌레를 열심히 방제를 해서.
경북 전체 고추 생산의 칠십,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영양과 안동 등 북부 지역에 고추 바이러스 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영양고추연구소가 이달 초 북부 여섯 개 시군 이백여 고추 농가를 대상으로 병해충 발생 현황을 조사한 결과 진딧물 발생 비율은 육십일 점 이 퍼센트로 평년보다 십칠 퍼센트포인트 가까이 높아졌습니다. 총채벌레 발생 비율도 육십 퍼센트로 평년보다 육 점 팔 퍼센트포인트 상승했고 총채벌레가 옮겨 고추를 고사시키는 칼라병 바이러스는 칠 점 칠 퍼센트로 평년 비율의 두 배에 가깝습니다. 해충 밀도가 증가한 이유는 사, 오월 평균 기온이 평년보다 이 도가량 높아졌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앞으로 기온이 더 오를 것으로 보여 다음 달 중순까지 지속적인 방제 작업이 이뤄져야 큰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매개충 관리를 위해서 계통 번호가 다른 약제를 십 일 간격으로 칠월 중순까지 살포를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총채벌레는 꽃 안에 벌레가 들어가기 때문에 약제를 꽃 안에 충분히 묻을 수 있도록 살포를 하셔야 합니다.
바이러스 의심 증상이 관찰되면 농업기술센터나 고추연구소에 문의해 정확한 진단을 받고 감염이 확인된 고추는 뽑아서 바로 제거해야 합니다. 폭염 속에 아프리카 돼지 열병에 이어 고추 바이러스 주의보까지 내려져 농민들의 걱정이 커지고 있습니다. 티비씨 정성욱입니다.